근데 뭔가 점점 싸늘해지는 거예요. 아니, 다른 회사들은 때가 돼가지고 분기 보고서를 다 제출하는데 얘는 제출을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슬슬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종목을 믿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기다리던 형님에게 돌아온 게 뭐냐? 상장 폐지인 거예요. 아, 진짜 눈앞이 하얘지는 거죠. 이건 뭐지? 내 앞에 벌어진 일이 뭐지? 안녕하세요. 소설가 D씨입니다. 제가 항상 영상 찍을 때 말씀드리는 게, 제가 터는 썰들은 전부 구라썰이니 오해하지 말아달라. 내용의 진위에 대해서 맞다 틀리다 따지는 건 의미가 없다라고 항상 말씀드리는데요. 저의 영상은 단순하게 예능으로만 봐달라고 항상 말씀드립니다. 제가 서두에서부터 이렇게 깔고 시작하는 이유가 뭐냐면, 오늘은 좀 민감한 주제가 될 수도 있는 거라서 참 운을 떼기가 조심스러워서 지금 이렇게 처음에 좀 깔아놨거든요. 그래도 지금 이 타이밍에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가지고 부득이하게 썰 주제로 삼았습니다. 매년 3월은 주식하는 사람들에게는 이제 정말 살떨리는 달입니다. 다들 잘 아시다시피 정기보고서 이제 제출 기한이 있는데, 이때 이제 기한을 넘겨서 이제 제출을 못하면 이제 관리 종목으로 지정 후에 이제 법정 제출 기한부터 이제 10일 이내로 못 내면 상장 폐지의 기준이 되거든요. 또한 이제 감사 보고서를 제출을 했는데, 이때 감사 보고서에 감사인의 의견이 적혀 있겠죠. 그 감사 의견에 이제 적정이 아니라 한정이 적혀 있다, 이렇게 된다면 이제 관리 종목 지정이 됩니다. 아무리 괜찮고 건실한 기업이라도 어떤 사유 때문에 한정을 받아가지고 관리 종목에 지정이 되었다. 차바이오텍을 예로 들면 차바이오텍이 이제 관리 종목 지정된다고 공시가 떴던 이제 2018년 3월 23일에 점하를 갔어요. 점 하한가를. 진짜 차바이오텍이 얼마나 건실한 종목입니까? 근데 진짜 일주일도 안 되는 사이에 차바이오텍이 그때 반토막이 났었거든요. 그 정도로 이 파급력이 큽니다. 이 관리 종목 지정은. 차바이오텍 얘기가 나와가지고 좀 더 썰을 풀어보면, 최근에 한국거래소에서 이제 새 회계 감독 기준 적용한다고 해가지고 살짝 반등을 쳤죠. 최근에 모양새가 그렇게 좀 나왔는데, 뭔 말이냐면 개발비를 이제 비용으로 처리한 제약 바이오사는 4개 사업 연도 연속 적자를 내도 관리 종목으로 지정하지 않는다는 상장 유지 조건 특례를 만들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이제 관리 종목 해지 되겠네 이래가지고 이제 살짝 반등을 했는데요. 사실 12월까지 되려면 멀었죠. 주식판에서는 한 치 앞도 모르는데 두 달 후에 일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사실 그래서 주가도 더 치고 가지 못하고 좀 내려받고 있죠, 지금 사실. 바이오주들은 시간 되면은 좀 더 디테일하게 제가 썰을 풀어볼게요. 제가 웬만한 바이오주는 이제 한 번씩 다 거쳐갔기 때문에 또 썰 풀 게 좀 많습니다. <laughs> 예. 어쨌거나 원래 얘기로 돌아가서 회계감사법인으로부터 이번에 만약에 부정적 의견 거절을 받았다 이러면 이제 상장 폐지 기준이 되거든요. 공시 뜨고 곧 거래 정지에 들어가죠. 그래서 보통 3월에는 개잡주 작전주는 매매하고 싶어도 좀 참는 게 형님들의 인생을 안 조질 수 있는 이제 하나의 팁이라고나 할까요? 여튼 사실 올해는 대우조선해양 분식회계 때문에 회계인들이 좀 실형을 받았었어요. 그래서 그런 이슈 때문에 진짜 이번에는 좀 칼바람이 분다고 느껴질 정도로 엄청 깐깐하게 진행이 됐거든요. 진짜 살벌하더군요. 진짜 옆에서 지켜보는데. 그런데 여튼 최종적으로 올해 회계법인으로부터 적정 의견을 받지 못한 이제 11개 기업은 상폐가 확정이 되었고, 계속 몇 달 동안 거래 정지 상태였다가 10개 종목이 이제 9월 28일에 정리매매가 시작됐습니다. 주식을 하는 사람으로서 이제 가장 크리티컬하게 망가질 수 있는 진짜 한 방에 박살나는 경우가 보통 이런 거예요. 이래서 우리 선배님들이 주식은 여윳돈으로 해야 인생 안 조진다라고 그렇게 입이 닳도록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런 형님들의 말은 귀담아 안 듣고 신용, 미수, 대출 풀로 땡겨가지고 이제 3월에 개잡주 하나를 매수를 한 거죠. 근데 하필 재수없게 그 종목에 감사 의견 거절이 뜬 거예요. 이게 이제 거래 정지되고 상폐까지 가면서 그대로 인생 스트레이트로 그냥 A톤 트럭으로 그냥 갔다가 박은 거죠, 인생을. 그냥 진짜 골로 가는 거예요. 인생 한 방에 조진 겁니다, 그냥. 제 친구가 하나 있는데 저랑 동갑이니까 이제 30 초반이겠죠. 근데 그 친구가 결혼을 포기했어요.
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된 거냐면, 작년 말에 또는 올해 초에 비트코인이 얼마나 히트를 했습니까? 근데 이게 사실 작전 개잡주랑 똑같거든요. 매집 신나게 한 놈들 또는 이제 그 전에 샀던 놈들은 이제 들고 있다가 이제 언론에서 겁나 띄워주고 이제 뭐 마치 작전주 찌라시처럼 이게 겁나 띄워가지고 일반인들까지만 이제 접근해올 때 물량 다 턴 거고, 이제 우리 같은 개미 호구들은 이제 그거 또 좋다고 고점에서 받은 거죠. 그 친구가 그때까지 모았던 돈이랑 대출까지 해가지고 2억 정도를 이제 풀로 이제 비트코인을 샀는데 그게 지금 4천이 됐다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자기 돈만으로 했으면 그나마 좀 난데 대출까지 낀 거예요, 그냥. 지가 일하면서 이제 현재는 대출이자 갚고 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참 그걸 들으면서 아, 인생 진짜 한 방이네. 한 방에 골로 갔네. 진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는 또 직장도 괜찮아요. 그 좋은 직장 다녀가지고 이제 빚 갚는 거예요, 이제. 결혼 포기하고. 하여튼 뭐 이런 안타까운 경우들도 있습니다. 진짜 형님들은 다들 잘하실 거라 믿습니다. 여윳돈으로 해야 상패를 맞던 뭐 비트코인이 폭락을 하던 다시 살아갈 원동력이 생기는 거예요. 하여튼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여하튼 그렇게 이번에 정리매매가 시작이 됐죠. 그 올해 정매 대상 업체는 넥스지, CNS 자산관리, FTENE, 감마누, 지디, 우성아이비, 트레이스, 레이젠, 위너지스, 모다 등 10곳입니다. 참 정리매매가 시작하면 내가 그 종목의 주주가 아닌데도 참 마음이 아파요. 이게 뭐 상한 폭 제한이 없다 보니까 보통 이제 90% 이상을 막 내려봤거든요. 이번에도 대부분의 종목들이 마이너스 90% 이상을 찍었어요. 생각해보세요, 형님들. 그 형님들이 몇 년 동안 모아서 1억을 모았어요. 그러니까 알뜰살뜰 이제 먹고 싶은 거 못 먹고 입고 싶은 거 못 입고 막 이렇게 막 악착까지 겨우 모아가지고 평생 직장 생활만 해서는 답이 없다는 걸 이제 깨달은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위험하지만 그래도 돈 벌려고 high risk high return이라고 공부해가지고 이 주식판에 들어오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을 공부를 하셨겠죠. 근데 그렇게 보다 보니까 이 방송 무선 통신 장비 제조업체인 감마누가 괜찮은 거예요. 그 형님이 보기에.
이야, 감마누 올해 1분기에 영업이익도 흑자 전환하고 점점 성장하는데 잘 나가지 않겠냐. 그 뭐 옆 동네 이제 코스닥에 이제 몇 년째 영업이익은 마이너스인데 연구비는 돼야 되겠고 그래서 막 11호 충당하는 신라젠도 <laughs> 코스닥 시총 2위 찍는데 우리 감마누는 흑자로 전환하고 막 이런 알짜 회사인데 아, 더 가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셔가지고 감마누에 몰빵을 한 거죠. 또 심지어 상폐 전에 감마누는 슈팅이 좀 나왔었어요. 그 10% 이상 며칠 뛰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 내가 이제 공부해서 들어간 종목이 나한테 이제 큰 수입을 주는구나. 이제 우리 아들, 딸들 이쁜 옷도 사주고 내 차도 5년 탔는데 이제 바꾸고 우리 마누라도 좀 맛있는 것 좀 사주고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러면서 이제 맨날 쭈구리처럼 이게 줄어 있었는데 가장의 권위가. 근데 이제 이 가장의 권위를 키울 생각에 이제 형님들도 이제 신나신 거죠. 근데 뭔가 점점 싸늘해지는 거예요. 아니, 다른 회사들은 때가 돼가지고 분기 보고서를 다 제출하는데 얘는 제출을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슬슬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종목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막상 팔지 않고 기다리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기다리던 형님에게 돌아온 게 뭐냐? 상장 폐지인 거예요. 와, 진짜 눈앞이 하얘지는 거죠. 이건 뭐지? 내 앞에 벌어진 일이 뭐지? 이게 정신 차리고 보니까 거래 정지인 거예요. 이젠 뭘 할 수도 없는 뭐 그런 상황이 된 거죠. 집에 가족들에게도 말은 못하고 이제 전전긍긍 이렇게 앓다가 그래도 게시판에 희망 섞인 글들이 올라오면 따봉 버튼 누르면서 이제 멘탈 케어를 하는 거죠. 그래, 지금은 거래정지 상태이지만 회계법인으로부터 이제 재감사 받아가지고 다시 거래정지 풀리고 회복할 수 있어. 그렇게 어렵지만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서 이제 힘들게 힘들게 하루를 버티고 있는데 거래소 공시가 뜬 거예요. 재감사 보고서 미제출로 상폐 결정. 9월 28일 정리매매 시작. 멘붕이 되는 거죠. 또 그렇게 정리매매가 시작됐는데 하루 만에 마이너스 93%가 된 거예요. 1억을 넣었는데 700만 원이 된 거죠. 더 충격적인 사실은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상폐 전까지 이제 토탈 7거래일 동안 거래가 되니까 그 6일 동안 이런 고통이 계속 이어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팔면 그나마 이제 정신적인 스트레스로부터는 해방인데 그 상폐 종목에는 이제 정맥군들이 또 합류해가지고 이제 단기 상승을 주기도 하니까 쉽게 팔지를 못해요. 조금이라도 비싸게 팔 수 있을까 봐가지고. 진짜 이런 형님들은 이제 밤에 자면서 이제 잠이 안 오죠. 진짜 심하면 내일 아침이 오지 않기를 바라게 되는 상황까지 이제 가게 되는 거죠.
제가 지금 가상의 인물을 만들어가지고 좀 썰을 풀었는데 진짜 나라도 이런 상황이면 멘탈 회복이 안 될 것 같아요. 진짜 인간이 겪을 수 있는 거의 최고 수준의 인생 실패 유형 아닙니까? 거의 이 정도면 영화 시나리오로 써도 될 정도의 인생 스토리 아닙니까? 그리고 그 주식 카톡방들 많이 하시지 않습니까? 제가 있던 한 주식 카톡방에서 감마누를 추천하던 형님이 한 분 있었어요. 돈 생길 때마다 감마누를 추매한다고 하시던 형님이었거든요. 실명방이라 카톡 프로필도 이제 사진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이분이 3월 감마누 상폐기가 뜬 다음부터 카톡에서 단 한마디를 안 치세요. 혹시나 그럴 리는 없겠지만 잘못되셨을까봐 그게 너무 걱정되는 거예요. 주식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여러분. 남의 얘기라고 생각하시고 흘려들을 수도 있는데 진짜 우리 주위에서 벌어지는 일들일 수도 있거든요. 여튼 좀 심각한 얘기를 해봤는데요, 지금까지. 그 다음 얘기는 좀 가볍게 얘기할게요. 예, 형님들. 개인적으로 주식은 도박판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도박판에서도 가장 하이리스크인 곳이 어딘지 혹시 아십니까? 바로 그 상장 폐지 종목의 정리매매장입니다. 그 정리매매장이 열리면 진짜 리얼로다가 이제 주식판계의 도박꾼이라고 부를 수 있는 분들이 한데 모이셔가지고 천하제일 단타대회가 열리죠. 여튼 그 얘기는 다음 시간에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이걸 믿을지 말지는 여러분들 판단이시고요. 오늘은 주제가 그래서 그런가 좀 더욱 그럴싸하게 들리지 않습니까? <laughs> 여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및 구독 버튼 한 번만 클릭 부탁드립니다. 예, 다음 시간에 봬요. 감사합니다.